안녕하세요, 오사카맨입니다. 오늘은 마루짱의 인기 컵라면 4종을 준비했어요. 먼저 옥수수 된장라면부터 뜯어볼게요. 일본식 면발에 진한 된장라면인데요. 라면 안에는 분말 스프와 된장 스프가 있어요. 컵라면을 자세히 보면 옥수수 알갱이가 많이 들어있고 중간중간 고기 알맹이도 보여요. 분말 스프에는 양파와 마늘가루가 들어있어요. 먼저 분말 스프만 넣은 뒤 물을 부어주세요. 된장 소스는 끓는 물을 부은 뒤 3분 뒤 넣어줘야 하니 뚜껑을 덮고 위에 얹어주세요. 잠시 기다렸다가 먹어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고츠모리 완탕 소유라면이에요. 시원한 국물과 꼬들한 면이 포인트로 맛있는 간장 소스에 다진 고기도 들어있어요. 옥수수와 향신료도 들어가니 참조해주세요. 안에는 분말 스프와 간장 소스가 있어요. 완탕 만두피가 여러 개 들어있어요. 마찬가지로 분말 스프를 넣은 뒤 뜨거운 물을 표시선까지 붓고 3분 기다려주세요. 다음은 백색의 떡 컵우동이에요. 쫀득쫀득한 하얀 모찌떡이 들어있어서 우동과 함께 먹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이에요. 다른 면발보다 확실히 우동 굵기의 면이 보이고 후레이크도 우동과 어울리는 구성이에요. 분말 스프와 떡을 넣은 뒤 뜨거운 물을 부어주세요. 떡 컵우동은 물을 부은 뒤 5분을 기다려주세요. 먼저 옥수수 된장라면부터 시식해볼게요. 3분이 지났다면 된장 소스를 넣은 뒤 잘 저어주세요. 일본식 라면 맛으로 국물이 정말 맛있었어요. 다음은 완탕 소유라면에 소스를 부어주세요. 부드러운 완탕이 많이 들어있고 국물도 맛있었어요. 다음은 마요 야키소바를 만들어 볼 텐데요. 마요 야키소바는 면을 익힌 뒤 물을 버리고 소스와 잘 섞어서 볶음면으로 만들어요. 안에는 후레이크, 액상소스, 겨자 마요소스가 있어요. 먼저 건더기 후레이크만 넣은 뒤 물을 부어주세요. 물을 부은 뒤 3분간 기다려주세요.
기다리는 동안 떡이 들어간 컵우동을 먹어볼게요. 하얀 모찌 떡이 커다랗게 들어있어서 더 맛있어요. 우동 국물은 가다랭이 육수 맛이 느껴지고 면도 탱글하고 떡도 쫄깃해서 맛있었어요. 마요 야키소바는 면이 익었다면 입구에 구멍을 뚫고 물을 모두 버린 뒤 소스와 섞어주면 되는데요. 먼저 간장 소스를 넣고 잘 섞어주세요. 양배추나 다른 야채들을 첨가해서 먹으면 조금 더 풍미 있고 맛있게 먹을 수 있어요. 그 뒤 큐피 겨자 마요 소스를 뿌리고 섞어주세요. 마요 소스와 함께 섞어 먹어서 더욱 맛있어요. 누구나 다 좋아할 만한 야키소바 볶음면이에요. 그럼 다음 영상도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